자, 여러분들 계정에 테이블 중에서 멤버 테이블 있으시고요. 멤버 테이블에 열은 아이디, 패스워드, name, age, tn, grade number, 그 다음에 reg date 이렇게 이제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는 admin test healer, 비밀번호 일일일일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그인 처리를 해서 해야 되겠지만 로그인, 로그인 처리하면 세션에서 찾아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세션. 저희가 로그인 처리를 그 일단 지난번에 해드리긴 해드렸는데 그 연결하는 것을 매끄럽게 안 했기 때문에 그, 어? 다른 사람이 회원 관리를 전부 다 다 해야 하고요. 이미지 게시판 만들 수 있네요. 그렇지만 강제 로그인 하시면 된다고 아시죠? 강제 로그인. 그래서 디티오 만들 때 이 중에 하나 저희가를 작성을 하신 다음에 넘겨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디를 이제 foreign key로 잡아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게시판에 해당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희가 여실 때 지난번에 만들었던 맨 땅에 헤딩하셔도 좋긴 한데, 지난번에 이제 에스큐엘에서 보드, 보드 점 에스큐엘 이런 것을 이렇게 복사하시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거 좀 고쳐가지고 쓸 거예요. 여기 있는 걸 컨트롤 A 눌러서 컨트롤 C 하시면 복사되시죠? 그리고 새로 작성된 workspace에다가, worksheet에다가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좀 수정해서 할 겁니다. 되셨나요? 네. 소스만 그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서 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요. 그죠? 자, 게시판 테이블 시퀀스를 제거한다가 아니라 이제 이미지, 이미지 게시판 테이블과 시퀀스를 제거한다. drop board가 아니라 drop table인데 이미지 테이블 쓰시면 되고요. 이미지 underbar sequence, 이미지 underbar sequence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이미지로 바꾼다. 되셨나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게시판도 이미지 게시판 테이블 만들기, 이미지 게시판 테이블 만들기, 보드 지우시고요. 뭐라고 쓰시면 돼요? 이미지라고 쓰시면 돼요. 아시죠? 되시겠죠? 이미지. 자, 글번호, 이미지 번호, 넘버 맞고요. primary key입니다. 타이틀 삼백 짜리 됐고요. 내용 천 짜리로 해서 content, 작성자, 작성자가 writer가 아니라 뭐라고 쓰셔야 돼요? 아이디를 쓰셔야 돼요. 아이디. 되셨나요?
네.
남자로 쓰셔야 되고요. 이게 지금 그 멤버 테이블의 아이디가 몇 자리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셔야 되는데, 멤버 테이블의 맨 위에 열 클릭하시면 아이디가 이십 짜리, 이십 바이트 되어 있으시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십으로 작성을 맞춰주세요. 여기도 이십 이렇게 해서 맞춰주신다. 되셨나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references, references 쓰시고요. 무슨 테이블? 멤버 테이블. column이 무슨 column? 아이디. 이런 식으로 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된다. 끝. 되겠죠? 작성자, 맞습니다. 작성자 아이디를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사용하는 걸로 작성했다. 되시겠죠?
네, write date 동일하시고요. cdate로 작성입니다. 그 다음에 hit number 타입이고 디폴트 영이고 조회수는 이제 조회수 써가지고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글쓰기 이미지 게시판에서 아이디는 필수적으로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필수다, not null이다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not null로 작성을 합니다. not null까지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성하실 때 그 타이틀도 not null, 뭐 content도 not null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게 아무것도 없는 데이터는 전부 다 들어가게 만들었지만 어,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지난번에 아무것도 없는 데이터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다 not null이라고 붙여주면 글자를 한 개라도 입력을 하셔야 입력이 되겠죠. 얘도 not null 이렇게 해서 not null을 붙여주세요. 되시겠죠? 필요한 곳에 not null을 써주라. 필수 조건에 꼭 입력해야 될 때 조회수 디폴트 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있게 되겠죠. 또 한 가지 있을 거는 콤마 한 개 치시고 여기서 디폴트 영 쓰시고 콤마 한 개 치세요. 콤마 한 개 치시고 조회수에서 엔터 치세요. 이번에는 이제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 파일 쓰던지 아니면 그냥 파일 일 쓰셔야 됩니다. file name 쓰셔야 되고요. 얘는 이미지 파일 쓰시고 여기는 이제 varchar two로, varchar two로 작성하시면 되겠고요. 글자 수는 한 오십 자 내지 한글도 포함되면 한 팔십 자까지는 필요합니다. 팔십 자까지 쓰자. 팔십 바이트까지는 쓰자. 여기 작성하고 이거에 뭐, 뭐라고요? 이미지 파일명이라고 그죠? 자, 이 첨부 파일, 이미지 첨부, 첨부 파일 명이 됩니다. 파일 명만 가져다 쓰고요. 서버는 서버, 서버에다가는 이제 그 이미지는 서버에다 올리고요. 저희가 서버에다 올려서 쓰시고, 그 다음에, 어, 이미지 파일명만 여기다 저장해 놨다가 나중에 링크 걸 때 S, 그 이미지 img 태그의 에스알씨에다가 정보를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지금 만드시는 게 지금 이미지니까 이미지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미지, 이미지 점 에스큐엘 그래서 저장을 해두시면 좋겠네요. 되시겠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sequencer는 board sequencer가 아니라 이미지 sequencer니까 여기다가 이미지 sequencer 이거는 일씩 증가시키는 샘플 데이터 입력해 보겠습니다. 샘플 데이터는 어, 이미지 테이블에 넘버, 타이틀, 컨텐츠, writer까지 쓰는데 writer가 아니라 저희가 쓸 때는 이제 아이디, 아이디를 입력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file name이 그 not null이라고 썼기 때문에 file name을 여기다가 쓰셔야 합니다. 어, file name. 그 저희가 쓸 때는 이미지 파일로 썼는데 이미지 파일 좀 그렇고요. file name이라고 쓰겠습니다. File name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file name, 파일은 reserved word일 확률이 많기 때문에 파일로 쓰기보다는 file name으로 작성을 하시는 게 좋겠네요. 되시겠죠? 아, 넘버는 뭘로 쓰신다고요? 넘버는 넘버는 이미지 underbar seq next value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미지 무슨 이미지냐, 뭐 고양이, 어, 고양이 해서 그 다음에 이쁜 고양이 뭐 쓰여야겠죠. 이쁜 고양이 이렇게 쓰시고 아이디는 멤버 안에 있는 멤버 안에 있는 데이터 데이터를 클릭하시고 이 중에 하나를 쓰셔야 됩니다. 되시겠죠? 네, 이 중에 하나인데 테스트 집어넣겠습니다. 테스트 집어넣으시고 테스트 집어넣으시고 콤마 찍으세요. 그 다음에 이름만 찍으시고요. 고양이니까 cat, cat 공일 점 제이피지 뭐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cat 공일 점 제이피지. 업로드된 파일로 보셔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 그 이미지 텍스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강제적으로 입력을 합니다. 되시겠죠? 예, 이거에 맞춰서 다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테이블은 무슨 테이블? 이미지 테이블, 넘버, 타이틀, content, 아이디가 들어와야 되고요. 그다음에 file name이 들어와야 되고요. 되시겠죠? board sequence 아니고 이미지 sequence, 이미지 sequence last value, 그 다음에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 되겠습니다. 귀여운 강아지 쓰시고요. 그 다음에 dog 공일 dog 공일 점 제이피지 이렇게 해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죠? 다 했으면 commit 시키시고요. select를 가져오시는데 넘버, 타이틀, writer, write date, content는 리스트에 해당되는 건데 히트, 그 다음에 file name, 그 다음에 file name, from board 아니고 from 그 이미지, 이미지가 있는데 특별히 write, writer가 아니라 아이디죠. 사람의 아이디. 되었나요? 네, 아이디에서 가져오시면 되고요. 그 아이디 말고 이름을 또 출력, 그 출력해보고 싶어요. 출력해보고 싶으면 아이디 말고 콤마 다음에 name 이렇게 그냥 쓰시고 이거 멤버 테이블이면 join 해야 되죠. join 조건 쓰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그냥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요. 아시겠죠?
네.
실제적으로 이미지가 이미지에 사람의 이름이 필요하다 그러면 멤버 테이블 있죠? 멤버 테이블이기 때문에 넘버, 타이틀, 아이디, 그 다음에 name, 뭐 name, 콤마, write date, hit. 멤버 테이블 안에 보면 여기 name으로 돼 있죠? name, 사람 이름. 되겠죠? 그 다음에 그 file name 이렇게 해서 가져오신 거 쓰시고 from 뒤에다가 콤마 쓴 다음에 멤버 테이블도 가져오자 쓰시면 되겠고 이미지는 I alias, 멤버는 M alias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고요. join 조건, join 조건에 해당되는 where 쓰시고요. 그 I에 있는 그 아이디하고 아이디와 같다. 뭐가 같으냐면 멤버에 있는 아이디가 같다. 그 원래 primary key equal foreign key로 지정하는데 이렇게 M에 있는 아이디와 이미지의 foreign key 지정하시면 foreign key equal 그 아, primary key equal foreign key 이렇게 다 쓰시면 되겠죠? 다, 다 써야 되는 것 같고요. 그 오류는 그 실행하시면 딱 두 번 나셔야 됩니다. 위에 delete drop 시키는 게 없을 때 아시겠죠? 네, 에프포 키를 누르시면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이게 지금 열이 좀 애매합니다. 이게 열이 애매합니다. 돼 있는 게 있고 이제 오류를 고치셔야 되겠죠? 테이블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삭제하기 위해서 오류 난 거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미지 테이블 생성됐고 시퀀스 생성되었습니다. 그 한 행은 삽입되는데 두 번째 행이 좀 문제가 생겼네요. 그죠? 문제 생겼는데 그 값의 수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기 number, title, content가 있네요. Content, content가 있고 아이디, 아, 아이디가 빠졌네요. 그죠? 이 아이디가 빠졌으니까 아이디를 집어넣어야겠네요. 개수를 해보니까 실제적으로 한 개 모자라요. 그래서 중간에 아이디 뭐 이렇게 찍으시고요. admin이나 뭐 healer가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기다가 테스트, 테스트 쓰겠습니다. 테스트 쓰시고요. 저장합니다. 다시. 되시겠죠? 네, 저장하시고 이제 에프포 키 누르면 오류가 나지 않아야 됩니다. 에프포 키 누르시고 삭제 상태에서 commit, 어, 열이 애매합니다. Select 가지고 join한 것 중에서 이 아이디가 문제인데요. 이제 그 리스트에서 여기 넘버는 이미지의 넘버, 타이틀은 이미지의 타이틀, 아이디도 이미지 아이디, 그 다음에 얘는 멤버의 name, 그 다음에 write date는 이미지 write date, 그 다음에 히트는 이미지의 hit, file name도 이미지 file name. 명확하게 다 썼죠?
네.
앞에다가 명확하게 다 썼고 이제 이렇게 눌러서 다시 하시면 이제 열이 애매합니다 이런 건 없고요. 지금 보시면 맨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고양이 강아지를 가져오는데 그냥 아이디만 여기 밑에 보시면 아이디만 가져왔고 두 번째는 name도 같이 가져왔다. 되셨나요?
네.
되시겠죠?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name이 필요하면 join해서 가져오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래서 그 이미지 게시판에 어 이름도 필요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름을 집어넣지 않습니다. 아이디만 저장하시면 이름은 어디에? 회원 이름이니까 회원 테이블에서 가져오시는 걸로 되시겠죠?
네.
네, 이렇게 해서 테이블을 완성했습니다.